쥐잡니?
어.
좋아?
응, 나 이런 집 좋아하는 거 알잖아.
의외네. 근데 오는 길이 너무 멀지 않았어?
아, 뭐 그렇긴 한데, 뭐, 차가 별로 없어가지고.
화이트웨일에서 한 40km 온 거니, 40km, 30km, 40분.
아니, 뭐 그렇긴 한데. 여기 아침 있었네. 사과 살 필요 없었네.
아, 그렇네.
응. 사과 살 필요 없었네.
아, 그렇네.
응.
어, 진짜.
아, 뭐라.
마라?
뭐라?
발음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간다.
뭐야? 우리를 좋아하나 봐. 아니, 그러니까 우리 발음 못 알아듣나 봐.
아, 진짜 많이 폈다. 다른 사람 방 같은.
여기 방은 더 작잖아, 방이. 여기 독채야? 저기도. 저기 독채야? 아니면 여기는 연결된 거야?
여기 안에 통하는 방인 거 아닐까?
그럼 저기는 마스터룸인 거야, 그냥?
몰라, 나도 잘. 근데 여기 방이 한 두 개 더 있는 것 같았거든. 뭐가 뭔지 자세히는 모르겠어. 스튜디오 저거 하나 있어가지고.
어, 갔다. 안녕, good morning.
아까 사이프러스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. 시에나보다 차라리 여기가 나은 것 같아.
어, 피엔자나 이런 데가 더 나은 것 같아.
소도시들 좀 더.
어. 어, 진짜 그림같이 나와, 영상이. 어, 영상이 진짜 유튜브 영상처럼 나와.
그래?
어. 이게 해가 좋아가지고 지금.
잘생겼다?
와인을 파는 데가 되게 많다. 아, 더 올라가서?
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.
성당 쪽 찍고 가볼래?
전 교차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.
뭐 나왔었다는데 그 영화가 기억나서 나중에 한번 다시 가봐야겠다.
아, 그래?
가서 봐야겠다, 집에서. 어디에 나오나. 저 개봐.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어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아,
아, 공 같은데?
공이네. 굴러간다.
빵차. 주인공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식당도 breaking time 끝나고 약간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.
입장료 있어.
그러니까. 여기는 그냥 내가 혼자 여행할 때 많이 오는 도시 같아. 오빠 근데 고프로는 잃어버리진 않았지?
가방에 있어.
아, 여기 느낌 진짜 좋다. 그치?
응. 여기도 진짜 높다.
어.
생각보다. 별로 안 높은 줄 알았는데.
와, 근데 여기 바닥이 좋다.
응.
여기까지 가도 되는데? 들어갈 수 있나?
사람들 가는 것 같은데.
어. 그러니까 바닥이 되게 좋아.
대리석. 근데 이것 때문에 더 시원해. 타일바닥이랑.
음,
진짜 멋있다. 그치?
음.
두오모 같아. 밀라노 두오모.